아파트에서 이렇게 난리 날 줄 누가 알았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까지의 모, 지금 모습만 봤을 때는 아프리카프릭스가 정말 대박을 쳤다고 저는 생각을 했었습니다. 주먹으로 이 킬을 기록하면서 안쪽에서는 또 펌프 샷건으로 댕채 선수가 많은 걸 만들어 주었었거든요.
가장 먼저 조건 달성한 팀이 이 아프리카프릭스여서 야, 이거 정말 모르겠다.
그렇습니다.
대역전은 나오나 싶었어요.
근데 펌프 shotgun, 와, one shot one kill로 두 방 보냈습니다.
와! 그렇죠. 그리고 아프리카프릭스 이제 아웃이 되면서 그 다음에 저희가 오피지 쪽으로 좀 눈을 돌렸어요.
네,
그래서 깨알같이 하나씩 하나씩 먹는 듯 하지만
그렇죠. 조금 나머지 인원이 빨리 잡히는 장면들이 있었고 실키 선수가 여기서 진짜 미친 듯한 센스로 인해서 맞습니다.
네, 연료통 대박.
킬 포인트를 쌓아 올리면서 winning point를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좋았습니다. 그리고 중간중간에 젠지와 담원 게이밍의 대결도 에, 볼 수가 있었는데요.
맞죠? 젠지도 여기서 인원이 더 살아남았다라면은 그리핀을 위협할 수 있는 팀이 될 수도 있었거든요.
아,
하지만 손실이 일어나면서 계속 과정을 밟게 됩니다.
네, 그리핀이 여기서 정말 하나씩 하나씩 너무 잘 먹어줬어요. 좀 엘리베이터 미스틱 내려오는 것도 그렇고, 아, 그리핀이 이 수비에 대한 부분이 확실하게 됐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한 스쿼드가 들어오는데 한 명도 죽지 않고 이겨냈다? 그렇다면 그만한 보상을 그리핀이 받아야겠죠.
네,
그것은 곧 팜 전체 지역이 되고 말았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안타까운 장면, 이엠텍한테 너무 안타까운 장면이 나왔어요.
맞아요. 아, 네 명이 있었기 때문에 포탑을 세우면서 그냥 세 명이 미는 선택이 어땠을까 싶었지만 그러지 않았고 외곽으로 돌았, 돌았는데 그게 독이 되고 말았고요.
네. 그리고 서클이 점점 점차 이제 좁아지면서 엔케이 쪽으로 향하길래 이건 모른다 싶었거든요.
네. 예.
근데 젠지 확실히 정리를 해주면서 그리핀이 날개를 확 펼쳤습니다.
그래서 그렇죠. 끝까지 알 수 없는 상황까지 몰고 갔었어요.
네, 그래서 그리핀이 결국 마지막 치킨을 먹게 되면서 매치 랭킹 준비됐습니다. 그리핀이 십삼 점 치킨, 그 밑에 젠지, 파피씨, 아프리카프릭스, 오피지지까지.
네.
마지막 랭킹 우승팀 누굽니까? 그리핀!
그리핀!
이 점 차이로 그리핀!